사랑하는 삼리주의 교성도 여러분, 2025년도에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함께 성경을 통독할 수 있도록 1년 1독 성경 통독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자기 계시의 책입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어 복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49일차 말씀 본문은 레위기 16장에서 18장입니다. 레위기 16장에서 18장의 내용을 다섯 가지 포인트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아론이 속죄소에 아무 때나 들어가면 죽습니다. 제사장 나라의 첫 대제사장 아론은 하나님 앞에 설때 살아남은 그의 두 아들 엘르아살, 이다말과 함께 늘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을 생각해야 했습니다. 또한 제사장 아론은 지난날 자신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금송아지를 만든 일 때문에 3,000명 가량 죽은 일을 늘 생각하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서야 했습니다. 대제사장 아론은 항상 성소에 들어가기 전 자신의 죄를 먼저 속죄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정한 시간에, 정한 절차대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자신이 죽음을 면하고 이스라엘 공동체를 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 축제 중에 축제는 속죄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이스라엘 백성들의 3대 명절 중첫 번째 명절은 6월절로 이스라엘을 애굽의 노예에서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신 것에 대한 기쁨과 해방과 자유의 축제입니다. 두 번째 명절 맥추절은 첫 수확을 하며 자연을 통해 베푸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의 축제입니다. 세 번째 명절 초막절은 풍성한 소출을 저장하며 출애굽의 은혜를 감사하는 축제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의 3대 명절보다 더 중요한 명절이자 축제 중의 축제일은 바로 대속제일입니다. 대속제일은 안식일 중의 안식일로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참여하며 정결하게 되는 기쁨과 감사를 누리는 날입니다. 대속제일 축제는 애굽노예로부터 자유함을 얻는 것을 넘어 인간들이 죄로부터 진정한 자유함을 얻게 되는 날, 오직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만이 가질 수 있는 참으로 복된 날입니다. 세 번째 포인트. 1년에 한번 스스로를 괴롭게 하라. 이 날에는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본토인이든지 거류민이든지 모두 아무 일도 하지 않습니다. 대속제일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허물과 잘못을 회개하며 스스로 괴롭게 함으로 364일 나머지 시간을 거룩하게 살기를 다짐하는 날입니다. 때문에 이를 위해 대제사장은 1년에 한번 지성소에 들어갑니다. 이는 우리 예수님의 대속 사역의 대표였습니다. 네 번째 포인트 하나님의 명령 제사 규례를 오용하지 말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희생 제물이든 식용 제물이든 간에 짐승은 반드시 성소의 뜰에서 잡아야 합니다. 피는 제단에 뿌리고 기름은 불살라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합니다. 그리고 모든 제사는 반드시 공개적으로 제사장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제사장 나라 제사법입니다. 제사는 아무 때나, 아무렇게나 드려서는 절대 안 됩니다. 제사장 나라의 제사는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대로 올바른 방법으로 드려야만 합니다. 다섯 번째 포인트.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하나님께서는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으므로 고기를 핏째 먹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노아에게 피와 생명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에서 유월절 어린 양의 피와 언약의 피를 언급하셨습니다. 이후 하나님의 어린 양의 피는 예수님의 대속으로 연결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성만찬이 다시 등장합니다. 이자는 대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붙는 것이라. 오늘도 우리의 죄를 사하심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우리 하나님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은혜를 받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내위기 네 16장에서 18장입니다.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가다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서의 휘장 안 법궤 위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에서 속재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오려면 수송아지를 속재재물로 삼고, 순양을 번제물로 삼고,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으며, 세마포 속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 띠를 띠며, 세마포 간을 쓸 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옷이라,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입을 것이며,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서 속재재물로 삼기 위하여, 순염소 두 마리와 번제물로 삼기 위하여, 순양 한 마리를 가져갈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 제에 숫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뽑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뽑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뽑은 염소는 산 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제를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숯송아지를 들이대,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자기를 위한 그속죄제 숯송아지를 잡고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 앞 재단 위에서 피운 불을 그것에 채우고, 또 곱게 간 향기로운 향을 두 손에 채워가지고 희장 안에 들어가서 여호 앞에서 분양하여 향연으로 증거계위속죄소를 가리게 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할 것이며 그는 또 숫송아지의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속재소 동쪽에 뿌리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속재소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며 또 백성을 위하여 속재재 염소를 잡아 그 피를 가지고 피장 안에 들어가서 그 숫송아지 피로 행함같이 그 피로 행하여 속재소 위와 속재소 앞에 뿌릴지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과 그들이 범한 모든 죄로 말미암아 지성소를 위하여 속재하고 또 그들의 부정한 중에 있는 회막을 위하여 그같이 할 것이요 그가 지성소에 속죄하러 들어가서 자기와 그의 집안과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고 나오기까지는 누구든지 회막에 있지 못할 것이며 그는 여호와 앞재단으로 나와서 그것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곧그 수송아지의 피와 염소의 피를 가져다가 재단 귀퉁이 뿔들에 바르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그 위에 일곱 번 뿌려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에서 재단을 성결하게 할 것이요. 그 지성소와 해막과 재단을 위하여 속죄하기를 마친 후에 살아있는 염소를 들이대. 아론은 그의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리와그 범한 모든 죄를 아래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 지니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불리를 지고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놓을지니라. 아론은 회막에 들어가서 지성소에 들어갈 때에 입었던 세마포 옷을 벗어 거기 두고 거룩한 곳에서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자기 옷을 입고 나와서 자기의 번제와 백성의 번제를 들여 자기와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속죄 속지 제물의 기름을 재단에서 불사를 것이요. 염소를 아사셀에게 보낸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그의 몸을 씻은 후에 진영에 들어갈 것이며. 속죄제의 송아지와 속죄제 염소의 피를 성소로 들여다가 속죄하였은즉 그 가죽과 고기와 똥을 밖으로 내다가 불살을 것이요 불살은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그의 몸을 씻은 후에 진영에 들어갈지니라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일곱째 달곧그달 그 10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인이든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리하라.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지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우 앞에 정결하리라. 이는 너희에게 안식일 중에 안식일인 즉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영원히 지킬 규례라. 기름 부음을 받고 위임되어 자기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는 제사장은 속지하되 세마포 옷곧 옷, 거룩한 옷을 입고 지성소를 속죄하며 회막과 제단을 속죄하고, 또 제사장들과 백성의 해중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이는 너희가 영원히 지킬 규례라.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죄를 위하여 일년에 한번 속죄할 것이니라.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행하니라. 내위기 네 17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시다 하라 이스라엘 집에 모든 사람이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진영 안에서 잡든지 진영 밖에서 잡든지 먼저 회막 문으로 끌고 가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아니하는 자는 피 흘린 자로 여길 것이라 그가 피를 흘렸은즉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런즉 이스라엘 자손들이 들에서 잡던 그들의 재물을 회막 문 여호와께로 끌고 가서 제사장에게 주어 하목제로 여호와께 드려야 할 것이오. 제사장은 그 피를 해망문 여호와 앞에 재단에 뿌리고 그 기름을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 운 냄새가 되게 할 것이라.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순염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니라 이는 그들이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너는 또 그들에게 이르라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혹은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번제나 제물을 드리되 해망문으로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리지 아니하면. 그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 중에 무슨 피든지 먹는 자가 있으며 내가 그 피를 먹는 그 사람에게는 내 얼굴을 대하여 그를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습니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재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너희 중에 아무도 피를 먹지 말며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름인이라도 피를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름인이 먹을 만한 짐승이나 새를 사냥하여 잡거든 그것의 피를 흘리고 흙으로 덮을지니라 모든 생물은 그 피가 생명과 일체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어떤 육체의 피든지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육체의 생명은 그것에 피 인즉 그 피를 먹는 모든 자는 끊어지리라 또 스스로 죽은 것이나 들 짐승에게 찢겨 죽은 것을 먹은 모든 자는 본토인이거나 거류민이거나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고 그 후에는 정하려니와 그가 빨지 아니하거나 그의 몸을 물로 씻지 아니하면 그가 죄를 담당하리라. 내외기 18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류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의 일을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각 사람은 자기의 살붙이를 가까이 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 어머니의 하체는 곧내 아버지의 하체이니 너는 범하지 말라. 그는 내 어머니 인증. 너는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내 아버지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내 아버지의 하체니라. 너는 내 자매 곧내 아버지의 딸이나 내 어머니의 딸이나 집에서나 다른 곳에서 출생하였음을 막론하고 그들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내 손녀나 내 외손녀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내 하체니라. 내 아버지의 아내가 내 아버지에게 낳은 딸은 내 누이니 너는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내 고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내 아버지의 살부친니라 너는 내 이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내 어머니의 살부친니라 너는 내 아버지의 형제의 아내를 가까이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내 숙모니라. 너는 내 며느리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내 아들의 아내이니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내 형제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내 형제의 하체니라. 너는 여인과 그 여인의 딸의 하체를 아울러 범하지 말며, 또그 여인의 손녀나 외손녀를 아울러 데려다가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살붙이이니, 이는 악행이니라. 너는 아내가 생존할 동안에 그의 자매를 데려다가 그의 하체를 범하여 그로 질투하게 하지 말지니라. 너는 여인이 월경으로 불결한 동안에 그에게 가까이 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내 이웃의 아내와 동침하여. 설정함으로 그 여자와 함께 자기를 더럽히지 말지니라 너는 결탄코 자녀를 몰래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여자와 동침함 같이 남자와 동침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니라 너는 짐승과 교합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말며 여자는 짐승 앞에 서서 그것과 교접하지 말라 이는 물란한 일이니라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벌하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 이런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너희 전에 있던 그땅 주민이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였고, 그 땅도 더러워졌느니라 너희도 더럽히면 그 땅이 너희가 있기 전 주민을 토함 같이 너희를 토할까 하노라 이 가증한 모든 일을 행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 명령을 지키고 너희가 들어가기 전에 행하던 가증한 풍속을 하나라도 따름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오늘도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 거룩한 시민으로서 하나님 앞에 정결하고 흠 없는 거룩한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